이게 뭐 같아요?
종이요.
종인데 마술하기 전에 일단 종이 확인해 볼래요? 이상 있는지?
그냥 하얀 A4용지예요.
A4 용지?
A4일 수도 있잖아.
1,000원이랑 10,000원 중에 하나만 선택해봐.
만
10,000원이요?
<laughs> 뭐야, 비싼 거. 역시 비싼 거.
10,000원이요?
이제부터 이거를 10,000원짜리로 바꿔줄 거거든요? 본인이 바꾸긴 힘드니까 제가 바꿀 거예요. 근데 저도 이 자리에서 바꾸는 건 좀 힘들어요. 좀 만화가 딸리니까 이걸 바꿔줄 도구를 갖고 왔거든요. 이게 뭔지 알아요? 이게 뭔지 알아요?
아니요.
이게 머니프린트라는 도구거든요. 실제로 지폐를, 백지를 돈으로 만들어주는 말도 안 되는 도구예요. 제가 방금 10,000원을 생각했잖아요.
네.
제가 천천히 돌려주면 실제로 10,000원이 나오게 돼. 돌려주면 이게 천천히 10,000원이 바뀌죠. 나오는 거 보이죠? 뭐야? 잠깐만.
나 10,000원 잃어버렸어.
실제로 지폐가 나왔거든?
이거 뭐야?
존나 신기해, 미친.
확인해봐요.
주시는 거예요?
주시는 거죠?
아니야, 확인해봐 일단.
아니, 10,000원 맞네요.
10,000원 진짜 우리 돈이네?
<laughs> 맞죠?
네.
이상 없는 10,000원이죠?
네.
그리고 이 10,000원 지폐를 이용해서 하나 더 보여줄 건데, 제가 일반적인 펜을 뺐어요. 제가 방금 사가지고 온 펜이거든요. 빅펜?
네.
이런 펜 많이 봤죠?
네.
그리고 지폐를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. 반으로 접고 이상인지 한번 확인해볼래요? 10,000원? 뭐 뚫려 있거나 이런지.
아니요. 그냥 10,000원 같은데요?
그냥 일반적인 10,000원이죠?
네.
잘 봐요. 이제 이 10,000원을 중간에 뚫어버릴 거야, 이 펜으로.
네.
이제 이 펜으로 중간에 10,000원짜리를 뚫어줄 거거든요? 잡고 여기를 쳐주게 되면 실제 뚫리게 돼. 그대로 한번 쳐주게 되면 뚫리게 되거든요?
네.
뚫어주게 되면 실제 뚫렸지?
오. 이거 이제 신고하는 거임.
<laughs> 뭐야?
어?
확실히 뚫렸어.
오.
이제 이거를 그대로 밑으로 내려주게 되면 찢기게 되거든?
오.
밑으로 찢어줄 거야, 이렇게.
오! 오!
찢어주게 되면
뭐야? 왜 안.
후 불어봐.
우와!
<laughs> 후 부른 다음에 사실 이게 마법의 지팡이야. 한 번, 두 번, 세 번 쳐주면, 한 번, 두 번, 세 번 쳐주면 붙었어요, 여기가. 이 부분이. 한번 지폐 펼쳐볼래요? 확인해봐요.
오!
우와!
오!
뭐야? 우와!
근데 진짜.
이것도 확인해보고, 펜도.
풀리지 않았냐? 오, 진짜 나오네.
<laughs> 나와, 나.
한번 해봐도 돼요?
찢어지지, 해보면. <laughs> 잠깐만. 지폐로 하면 찢어지니까 이걸로 한번 해봐요, 진짜. 이게 지폐라 생각하고.
이게 지폐가 아닌데 어떻게 해요?
접은 다음에 한번 쳐봐.
잡은 다음에 뭘 쳐요?
아까처럼 제가 했던 것처럼.
잡아.
아, 뭐하냐?
<laughs> 찢어지잖아. 밑으로 내려와.
그대로 맞죠? 해주세요.
<laughs> 이 상태에서 찢어봐요, 밑으로. 찍히죠, 그냥. 네. 원래대로는 이렇게 돼. 근데 이게 마술이기 때문에 복구가 되는 정말 신기한 펜과 지폐를 이용한 원더펜이라는 마술이에요, 이게.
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